자, 오늘 말씀인데요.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에요. 빌립보서 성경책 빌려보지 마시고 갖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자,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기 원합니다. 자, 다 찾으셨으면 함께 시작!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리라. 아멘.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읽을까요? 외우실 수 있는 분들은 아마 외우실 수 있는 구절입니다. 우리 함께 다시 한 목소리로 큰 목소리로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 교회에 다니셨으면 다 알고 있는 본문 말씀이에요. 옆 사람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이 말씀 아세요? 그래요. 그래서 얼굴이 빨개지면 교회 처음 나오신 분이에요. 또 오래 다니셨는데 얼굴 빨개지시면 성경 안 읽으신 분이에요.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좋은 말씀이고요. 유명한 말씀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말씀 안에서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사도 바울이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 얘기가 아니라요. 이런 거죠. 제가 현대인 성경 십삼 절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형제 여러분, 나는 이미 그것을 이미 얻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일만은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에요? 이것만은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뒤에 있는 것을 버리겠다. 그것만큼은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사도 바울은 지난 것을 잊어버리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바로 그 이유가 그 뒤에 나오잖아요. 뭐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이거만큼은 사도 바울이 분명히 안 돼요.
뒤에 것을 버리고 앞에 것을 잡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뒤와 앞은 시간을 이야기하고 하고 있는 거예요. 왜죠? 오늘 보면 한 일, 과거예요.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버리고 자기가 모든 했던 것들을 지워버리겠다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사도 바울은 지난 과거의 시간을 지워버리겠다. 그 이유는 앞으로 올 미래의 나의 삶, 나의 시간을 잡기 위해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비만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해 드릴게요. 여러분, 비만은 많이 먹어서 생기는 병이에요. 그렇죠? 저 비만이래요, 약간. 우리 몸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몸에 좋은 음식을 많이 섭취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건강해지려면은 절, 어느 정도 절제를 하며 내 몸에 맞는 음식들을 조절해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흔히 이렇게 얘기하죠. 골머리를 앓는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생각도 적당히 하는 것이 정신 건강에 굉장히 이롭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이런 거예요. 쓰레기를 쌓아놓으면 얼마 지나지 않아 썩은 내가 나는 것. 생각해도 생각도 쌓이면 부패하여 독소를 만든답니다. 어떠한 생각에 깊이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갇히게 되면 사람에게 오는 병이 우울증이래요. 그래서 쓰레기가 될 생각을 빨리 뭐 하는 게 낫다? 버리는 게 낫다. 마치 사도 바울처럼 옛 것을, 옛날 내가 했던 일들, 생각들, 기억들을 지워버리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기억을 지우는 일조차 쉽지 않을 때가 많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잊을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떤 사실을 잃어버리는 것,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망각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스트레스 전공의인, 전공 의사인 이미택이라는 분이 쓴 책에 이런 책이 있어요. 망각의 즐거움. 이 책의 표지에 이런 글이 쓰여져 있는데요. 현대사회의 모든 심리적 고통, 불면증, 강박증, 불안장애, 스트레스 등은 어디서부터 시작한다? 기억에서부터 시작한다.
뭐라고요? 심리적 고통, 불면증, 강박증, 불안장애, 스트레스. 여러분 스트레스 많이 받죠? 어디서 시작하냐면 생각에서, 기억에서 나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무엇일까요? 오늘 망각의 즐거움이라는 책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생각이란 기억을 토대로 쉴 새 없이 자신과 나누는 대화. 옛날 과거의 기억이죠. 지난 기억이죠. 그것들과 쉴 새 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뭐라고요? 생각이랍니다. 그래서 생각은 지난 과거에 민감하게 반응한다. 그런데 문제는 긍정적인 요소보다 부정적인 요소들이 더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생각이 과거에 사로잡히면 마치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처럼 생각이 그 자리에서 맴 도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때요, 뇌에서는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그런 호르몬, 이 무슨 호르몬이라면요, 스트레스 호르몬이래요. 저도 처음 봤기 때문에 잘 몰라요. 하지만 분명한 건 이렇게 자기 생각에 있어서 막 고민하고 갈등하고 있으면 무엇이 생긴다고요? 뇌 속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된대요. 뭐 의사 선생님이 쓴 책이니까 맞겠죠. 이 호르몬은 불안과 걱정과 고통을 유발시킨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생각의 독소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안에는 이런 생각의 독소들이 없을까요? 있어요. 그럼 이 생각의 독소가 왜 생기는 걸까요? 원인을 알아야 치료를 하죠. 제가 오늘 잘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부와 권력, 남보다 나은 위치 등을 소유하고 싶어합니다. 그것을 인간의 소유욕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덧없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고된 수양을 하면서 그 생각을 지워버리려고 하지요. 그걸 갖다 고행이라고 해요. 그만큼 이 소유욕은 우리에게 짙게 깔려 있는 거예요. 쉽지 않은 거죠. 여러분, 인간의 소유욕의 욕망을 잘 비유한 동물이 있어요. 장자에 나오는 상상의 동물인데 곤이라고 합니다. 이 큰 물고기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곤이 세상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 욕심과 욕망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집어삼킵니다. 급기야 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집어삼킵니다. 다 집어삼키고 났더니 뭐가 보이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꼬리 하나가 살랑살랑살랑 거리는 걸 보는 거예요. 누구 꼬리예요? 지 꼬리예요. 그러니까 곤이 뭐예요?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꼬리를 야금야금 먹기 시작하는 동물이 곤이다.
사람의 소유욕이 모든 것을 먹고도 자신까지 먹을 만큼 끝이 없, 끝이 없음에 대한 비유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생각을 소유하고 그 끈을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특히 갖고자 하는 마음에 비롯된 욕심이나 또한 남에게 얻은 상처는 머릿속에서 잘 지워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람으로서 당연하고 어쩌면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닐까. 여러분, 좋은 기억이나 나쁜 기억도 자꾸만 떠올리는 것 그 자체가 소유욕의 일부라는 거예요. 좋은 기억도요. 좋은 기억의 대표적인 증거가 뭐예요? 왕년에. 한번 따라합시다. 왕년에. 여러분, 그런 소리 가끔 하세요? 안 하세요? 안 해요? 해요. 왕년에 나는 어떤 사람이었어? 왕년에 좋았던 걸 기억하는 거예요. 자꾸만. 그러나 그걸 기억해야 될 거예요? 잊어버려야 될 거예요? 잊어버려야 될 거예요. 그런 나쁜 기억은 말할 것도 없지요. 전도서 일 장 팔 절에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지혜와 지식은 많은 생각을 가지게 합니다. 지혜와 지식을 생각이라는 말로 바꿔서 생각해 본다면 생각이 많으면 번뇌도 근심도 많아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문제는요, 오늘 십삼 절의 말씀처럼 앞에 것을 잡기 위해 뒤에 것을 버려야 한다는 거죠. 근데 쉽지 않다. 우리는요, 그래서 자꾸 우리 안에 있는 생각들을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지워버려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앞에 올 새로운 것들로 채워 넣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에게 생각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라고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지우개라는 거예요. 지우개. 그 지우개가 뭐냐면 망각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도 앞에 올 것을 붙잡기 위해 뒤에 것들을 다 뭐한다? 지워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망각은 어느 한편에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 중 하나가 잊어버리고 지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프고 쓰린 기억들을 여러분 몇 개월, 몇 년, 아니 한 번도 그 시간을 잊어버리지 않고 갖고 있다면 그 사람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힘든 사람일까요? 여러분, 쉬운 예로 자녀를 낳으신 어머니들, 저는 겪어보지 못했지만 애를 하나 낳게 되면 다시는 애 논다 그래요? 안 논다 그래요? 안 논다고 한대요.
그런데요, 또 나요, 안 나요? 또 나요. 제 아내도요, 임신하고 산통을 열두 시간 걸렸답니다. 그리고 이제 주한미가 머리가 걸렸대요. 애가 머리가 커요, 저처럼. 그래갖고 이제 의사가 위에서 눌렀대요. 눌러갖고 뺐대요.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다시는 애 난다, 안 난다? 근데 지금 배가 이렇게 불러 있습니다. 만약에 제 아내가 그 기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다면 애 안 낳는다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아픔 뒤에 올 그 자녀를 본 기쁨, 그것 때문에 다 잊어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왜 우리는 우리가 잊어버림의 은혜 가운데 살아야 하는가? 지난 과거를 잊어버리면 비로소 우리 안에, 내 안에 새로운 목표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목표는 미래의 소망을, 내가 원하는 것들의 destination, 종착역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을 함께 읽기 원합니다. 십사 절 시작. 여러분, 개역개정은요, 좀 말이 어렵더라고요. 문장도 어렵고요. 그래서 제가 어, 원어 성경을 갖다 해석했는데 그럴 필요 없더라고요. 세 번 현대, 현대인 성경 거기가 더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십사 절을 우리 다시 한번 띄워주실 텐데 여러분들의 눈으로 아, 좀 더 쉬운 문장으로 이 문장을 보기 원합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지난 일들을 잊어버리면 비로소 그 목표가 보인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왜죠? 서 있잖아요. 상 주시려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맞는 목표를 향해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표를 향해 달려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목표를 향해 달려갈 때, 우리 가정에 준 목표를 향해 달려갈 때, 나에게 준 신앙의 목표를 향해 달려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 주신다는 거죠. 그런데 사도 바울의 말에 의하면 그 목표는 우리가 뒤에 있는 과거의 모든 것들을 뭐 할 때? 잊어버릴 때, 그리고 목표를 향해 볼 때 우리가 그 목표를 향해 달려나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내가 죄인된 습관들, 상처, 아픔들, 우리 교회를 본다면 수년간 고통의 매임들을 떨쳐버릴 때 비로소 부르심의 목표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는 앞으로 나가야 할 때인데요. 그러기에 앞서 목표를 향해 달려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해, 우리 목사님을 향해, 우리 성도를 향해 하나님께서 신앙의 목표를 반드시 주셨어요. 그런데 그것을 쫓아나가기 위해서는 예전 것은 이제 잊어버리기 원합니다. 너무 상처가 크게 받았기 때문에 못 잊어. 더 이상 못 잊어. 아니요, 잊으셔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잊어야지만 새로운 걸 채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못 잊더라고요. 여러분 앞으로 해야 할 목표를 가지고 계시면, 여러분이 달려가야 할 목표가 뚜렷하게 있다면 이제 그 목표를 향해 다 지어버리시는 은혜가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고 망각의 은혜를 너무 사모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치매 걸려 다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남겨놓으실 건 남겨놔야죠. 하나님의 은혜만큼은 잊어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과거의 매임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가? 그렇잖아요. 지워버리기만 하면 목표가 보이고, 목표가 보이면 하나님의 은혜의 것들로 채워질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그 과거의 매임을 어떻게 지워버릴 수가 있냐는 거죠. 십사 절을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기 원합니다. 십사 절 시작. 달려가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한 번 더 같이 할까요? 따라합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번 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란 말은 여러분 어떻게 해석하는 걸까요? 여러분 바울의 이야기니까 바울을 통해서 한번 해석해 보죠. 바울은, 바울의 과거는 참 파란만장했습니다. 실수도 많았고 죄악도 많았으며 아픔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는 삶이 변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바울의, 바울이 예수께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로잡혀 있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말과 같은 거죠. 바울은 예수께서 자신을 왜 불러주셨는지에 대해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방인들에 대한 사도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한 거였고 구원을 위한 거였다는 거죠.
그리고 바울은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목숨을 거는 여정의 길을 가게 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아가다 죽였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변하여 자신의 과거를 청산하고 바로, 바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직분의 일들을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주 안에 있으면 잊어버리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고통을 당하고 매를 맞아도 하나님의 능력을 감, 이 능력의 일을 감당했던 거지요. 어떻게 그의 능력이 바울에게 있었던 걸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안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었기에 누구보다 예수님의 마음을 잘 알았고 또한 부르심에 대한 목표를 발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에게 부르심의 상을 주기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기 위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제 잊어버리는 거예요. 과거도 아픔도 슬픔도 어려움도 다 잊어버리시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새날을 기대하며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과거의 모습 속에 탈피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십니까? 지난 과거의 상처에서 자유하고 싶으신 것이 있습니까? 그러면 주 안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소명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특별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요, 강북제일교회 하나님의 성전의 회복의 부르심을 받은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과 함께 다시 한번 이 강북제일교회를 온전히 회복시키는 그 일들을 여러분들이 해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얻기 위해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야 하는 거죠. 그리하면 지난 과거의 것들로부터 자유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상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근데 이거 쉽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십 절에 십사 절에 쉽지 않다라는 표현을 달려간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달려간다. 런 어웨이 정도 되겠죠, 영어로. 그래서 한번 찾아봤어요, 성경을. 그랬더니 런 어웨이가 아니에요. 이 표현을 영어 성경에는요, press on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press on은 무슨 뜻인가 하면은 삐집고 나가는 거예요. 삐집고 나가는 거. 여러분, 지하철, 지옥철 타보셨나요? 들어가려면 어떻게 하죠? 막 삐집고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뒤에서 밀어줘요, 안 밀어줘요? 밀어줘요. 이게 press on이에요. 그래서 삐집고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걸 사도 바울은 뭐라고 표현한 거예요? 삐집고 나아간다, 등 떠밀려 간다를 달려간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은 결코 쉬운 일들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 안에 있다라는 말은 성령 안에 있다라는 말로 바꾸어 말할 수가 있는데, 다시 말해 바울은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등 떠밀려 그 일들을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망각은요, 우리의 상처와 우리의 아픔들을 잊어버릴 수 있는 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다. 우리의 기억을 버릴 수 있는 것은 누구에 의해서? 성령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press on 한다라는 거예요. 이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이런 찬양을 한번 고백하기 원해요. 하나님의 영이 나를 치유하네. 하나님의 영이 등 떠밀어줘야 되는 거예요. 위로하고 감싸주고 먹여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치료할 때 여기에 아픔들 갖고 있는 과거를, 과거를 갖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과거가 치료되는 거거든요. 한번 이 찬양을 우리 이 절, 삼 절 치유하네, 살리시네, 그 두 찬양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나를 치유하네. 하나님의 영이 나를 치유하네. 하나님의 영이 나를 치유하네. 내 영혼 치유하네. 한 번 더, 하나님의 영이 나를 치유하네. 하나님의 영이 나를 치유하네. 하나님의 영이 나를 치유하네. 하나님의 영이 나를 치유하네. 내 영혼 치유하네. 한 번 더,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영 나를 살리시네. 나를 살리시네. 하나님의 영이 나를 살리시네. 하나님의 영이 나를 살리시네. 내 영혼 살리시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제목을 이제 달려가야 할 때라고 적어놨어요. 누구나 목표를 향해 달려갑니다. 그게 인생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신의 과거를 지워버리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자신이 그 일들을 만들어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방법은 지치고 힘든 방법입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기적을 베풀고 하나님의 일들을 많이 했지만 한순간에 낙담으로 인해 그는 자신의 생각대로 도망치게 됩니다. 어디까지 가요? 로뎀나무까지 도망을 가요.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여정으로 달려나가면, 과거를 지워버리지 않고 두려움의 상처에 달려가면 로뎀나무 앞에서 기진맥진하고 쓰러져 힘을 잃고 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등 떠 밀어주시면, 엘리야가 지쳐 쓰러져 있을 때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께서 그를 먹이시고 또 격려하시고 비전도 주시고 사명도 주셔서 다시 엘리야는 힘차게 그 목표를 향해 달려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조작해서 이렇게 하면 잘 될 거라 라는 것들이 아닌 하나님이 press on 뒤에서 밀어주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원하는 방향대로 가게 된다면 아마 우리 교회는 너무나 아름다운 교회로 되살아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강북 지역과 이 지역에 이 교회에 주신 사명 온전히 감당하게 될 거라는 거죠. 우리의 가정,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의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앞을 향하여, 목표를 향하여 달려나갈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길 이 시간에 간절히 축원합니다.